실화 그 이상의 감동을 전하고 있는 소방관의 주역분들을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관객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 년 전에 영화를 마치고 어, 드디어 단장을 해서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이 왔습니다. 어, 며칠 전에 개봉을 하고 오늘 첫 어, 일요일 중요한 저녁 오후 시간에 이렇게 극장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누군가의 부름을 받고 가서 희생하고 돕고 계실 소방관분들을 생각하면서 어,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어, 다소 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더라도 네, 너그럽게 용서하고 재밌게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철웅역의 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영화를 보시기 전인데, 네, 저희 영화는 이천일 년도 홍제동 화재 참사 사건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배우들과 또 감독님 모두 촬영하는 동안 정말 큰 감동을 갖고 어, 촬영을 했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 우리 어, 배우들과 감독님의 진심이 어, 고스란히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 어, 저희 영화 조금 슬픕니다. 네, 그래서 휴지 꼭 준비하시고요. 어, 끝나고 잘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주변 분들께 저희 영화 소방관 네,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십시오. 네, 따뜻한 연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기 역할 맡은 유재명입니다. 네, 이십사 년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연말이 되면 항상 어, 나는 누군가에게 고맙다는 말을 했었나? 감사하다는 말을 했었나? 내가 말한 뾰족한 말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연락을 했었나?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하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영화는 전하는 메시지 잘 받아주시고요. 연말 어, 소중한 분들과 아주 행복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방관에서 도순 역할을 맡은 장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여러분들 이렇게 영화 좀 즐겁고 편히 보시라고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고 계신 것 같아서 <laughs> 네, 편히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이렇게 얼굴 뵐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또 이십사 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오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태 역을 맡은 김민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이 관객분들에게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소방관 일일구 챌린지라는 걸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육군 병원도 있고 뭐 경찰 병원도 있는데 소방관 분들 병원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 지금 관객 한 분당 백십구 원이 기부가 돼요. 소방병원 건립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참여해 주셨고 기부해 주셨습니다. 여러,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연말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러분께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소정의 선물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저희 김민재 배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영화 소방관은 일일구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소방병원 건립을 위해 관객 한 분당 백십구 원의 기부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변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찍으신 인증샷이나 어, 배우분들의 무대 인사 장면들 여러분들 개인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며, 그다음에 공식적인 저희 통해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네, 영화 소방관은 이천일 년 홍제동 화재 참사 사건을 기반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많이 슬프고 힘든 영화지만 꼭 기억해야 할 그 이름 소방관분들을 잊지 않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저희는 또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억하겠습니다라는 어, 소방관님들을 위하고 영화를 보시고 난 다음에 꼭 지금 진행하시는 부분까지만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찍은 거 맞나요?
네, 이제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많은 시간 할애해서 여러분과 인사드리지 못한 점 너무 죄송하고.
마무리해. 영화 고맙습니다.
저도 메가박스 직원이라서.
아, 그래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영화 소방관과 현장에서 노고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소방관님들을 위한 힘찬 응원의 박수 보내면서 저희 마지막 인사.
죄송합니다. 저희 시간이 없어서요. 저희가 극장 이동을 해야 돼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주세요.